네, 안녕하세요. 초코체리입니다. <laughs> 잠, 잠깐만, 이게 손에 묻어서. 오늘은 제가 심플 민트 케이크 디아이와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딸기마루가 준 거고요. 딸기마루.
제가 이렇게 준 거예요.
네, 이렇게 줬고요.
어, 왜 플래시를 안 켜?
플래시가 지금 배터리가 칠 퍼센트라서 안 켜져요. 그래서 지금 배, 그거 플래시가 안 켜지는데 그래도 잘 보이시죠? 네, 이렇게 있고 한번 뜯어볼게요. 으악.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일단 체크리스트를 한번 볼게요. 네, 케이크 점토. 일단 케이크 점토가 있고요. 이렇게 케이크 점토가 있고 시럽 있고요. 그다음에 토핑이 이렇게 쇼핑 토핑이 들어있어요. 근데 참 뭉, 뭉툭, 아니 납작하네. 이쑤시개 있습니다. 네, 이, 이제 만들어 볼게요. 커튼을 뿌렸네. 묻었네. 네, 일단은 요거, 아, 이거, 이거, 이거 개인 준비물 있어요. 이거는 테이프 심을 준비하셔야 해요. 으악, 일단 요걸 뜯어볼게요. 케이크 점토. 아, 이거 왜 이렇게 꽁꽁 싸매놨대? 잠깐만요.